임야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임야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요거만 여러분들이 아시면 돼. 일단 임야는 보전산지가 있습니다. 보전산지. 보전산지. 토지 이용계획 확인한 사항입니다. 보전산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보전산지, 준보전산지, 보전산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자, 보전산지에는 토지이용계획서상 보전산지에는 임업용, 공익용, 임업용, 임업, 그 다음에 공익, 공익용, 공익용이 있어요. 이거는 일반 산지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 산지, 그냥 토지이용계획서에 임야라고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임업용 산지부터, 임업용 산지는 뭐냐? 임업용 산지는 산림자원 조성 및 임업을 경영하기 위해서 보존하는 산지를 임업용 산지라 그래요. 그래서 공익적인 어떤 그 개발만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뭐 공적인 거, 예를 들어서 우리 수목장, 뭐 그다음에 자연휴양림이라든지 뭐 수목원이라든지 이런 거는 공익, 즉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공적으로 개발이 가능해요. 자, 임업용 산지에서 개인이 할 수 있는 거는 하나밖에 없어. 뭐가 있을까요? 농어민, 농민이나 뭐 산지 관리인이나 이런 사람들이 자기 주택을 건축할 수가 있어요. 몇 평? 토지 200평 미만에다가 200평. 임업용 산지는 이거 외에 공적인 어떤 그 개발 행위만 가능하고 나머지는 안 됩니다. 즉 극히 개발이 개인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임업용을 사가지고 좀 전에 뭐 토지 구획 정리를 한다든지 토목공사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공익용 똑같아요. 공익용도 비슷합니다. 이게 더 세요. 임업용은 그나마 뭐 일부라도 하는데 공익용 산지는 진짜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공익용 산지도 농어민이 자기 주택 하나는 질 수 있어요. 아무리 뭐 산지도 관리하고 그래야 되니까. 자, 공익용 산지는 말 그대로 뭐 그 산사태 예방이라든지, 그다음에 자연 생태계, 그다음에 재해 방지, 뭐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보존하는 산지를 우리가 공익용 산지라고 그래요. 그래서 개인이 개발하는 건 극도로 극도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즉 진짜 할 수 없어요. 물론 뭐 종교시설이나 뭐 농어민 주택, 뭐 사찰 같은 거 일부 가능한 것도 있겠지만, 개인이 재테크를 하기 위해서 공익용 산지를 아무것도 모르고 만약에 경매를 받았으면 아무것도 진짜 할 수가 없는 겁니다. 특별한 공익적인 거 외에는 개인이 개발을 하기 때문에 재테크를 사실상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거 두 개를 기억해 두세요. 두 개. 자, 그러면 우리가 구입할 수 있는 임야가 도대체 뭔지 그럼 볼게요. 그 준보전산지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산지를 통해 갖고 뭐 호텔을 짓는다든지 리조트를 짓는다든지 펜션을 짓는다든지 빌라라든지 뭐 이런 거는 전부 준보전산지를 개발해 가지고 산지 전용을 통해 가지고 건축업을 맡아 가지고 이제 공사해서 완공한 다음에 입주해 갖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건데, 우리나라 산지는 거의 준보전산지를 지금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준보전산지는 그 건축법상 그 용도에 따라서 건폐율하고 용적률만 적용이 돼요. 다른 제약 조건이 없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계획관리죠. 계획관리. 계획관리는 40%가 나오는데 건폐율이 다른 거는 20%밖에 안 나왔잖아요, 산지. 그래서 계획관리 지역이 좋고, 물론 자연녹지도 뭐 좋은데 뭐가 조금 나오죠? 20%밖에 안 나오잖아, 건폐율이. 그래서 계획관리 지역이 좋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산지 전용이 뭘까요? 산지 전용. 여러분들. 산지 전용. 제가 이제 계속 산지 전용, 산지 전용 했는데, 산지 전용이 과연 뭐냐? 산지를 전용하는 거. 산지 전용. 자, 숲을 가꾼다든지, 나무를 어떻게 벌채한다든지, 불치한다든지, 뭐 임산물을 채취한다든지, 이렇게 함으로써 산지의 형질을 바꿔서 산림청장의 허가를 맡는 것을 산지 전용이라 그래요. 산지의 형질, 즉 나무라든지 그 다음에 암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불치하거나 벌채한 다음에 깨끗한 토지로 만들어 갖고 형태를 바꾸는 거, 이런 거를 저희가 형질 변경이라 그랬는데, 그 형질 변경을 통한 거를 산지 전용이라고 합니다. 즉 산지 전용 허가를 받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토목공사를 하는 거예요. 토지 모양을 바꿨다는 겁니다. 바꾼 다음에 건축허가를 내면 대지로 바뀌는 거예요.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가 완전히 틀리죠. 그죠? 산지 전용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 자, 산지 전용이 이제 안 되는 거, 참고적으로 우선 첫 번째, 이런 거가 안 돼요. 산지 전용이 안 되는 거. 물론 경사도가 높고 산사태가 위험이 있는 거는 당연히 안 되겠죠. 그 다음에 바닷가에 어떤 방풍림을 위해서 이렇게 산을 만들어 놓은 것들, 바람이나 해일을 막기 위해서 소나무나 뭐 이렇게 낙엽송을 많이 심어놓은 산지, 이런 것도 산지 전용이 안 됩니다. 두 번째, 상수원 보호지역. 상수원 보호지역이 이렇게 있을 경우에 이렇게 쭉 해가지고 10km 이쪽, 양쪽으로 500m, 500m, 500m 이런 반경에 있는 경우에도 산지 전용이 안 돼요. 산지 전용. 당연히 안 되겠죠. 즉 수자보호구역이나 어떤 상수도 보호구역은 당연히 이제 산지 전용해갖고 개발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산지 전용이 안 나는 지역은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어떤 그 환경이나 생태계 뭐 이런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특히 이제 산사태 지역은 요즘은 이번에도 뭐 홍수 때문에 사태가 많이 났잖아요. 그래서 그런 지역은 산지 전용이 전혀 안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산지 전용화가 안 나는 거는 경사가 높거나 그 다음에 산사태 위험이 있거나 문화재라든지 이런 생태계에 어떤 영향이 있을 때는 산지 전용 허가가 안 난다. 그러니까 똑같은 보존산지라도 안 나는 데가 있다는 얘기예요. 반드시 임야를 취득하기 전에 산지 시청 가서 물어봐야 돼요. 건축과나 산지 전용 담당 부서에 가가지고 이걸 내가 취득하려고 하는데 산지 전용이 나느냐, 그걸 물어봐야 됩니다. 만약에 산지 전용이 안 나게 되면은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그죠? 아무것도 못 하면은 그 임야가 쓸데가 없는 임야가 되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물어봐야 됩니다. 다음에 여러분들 벌기령으로 들어봤어요. 벌기령. 벌기령.
무슨 말일까요? 벌기령. 나이. 무슨 나이? 즉 나무의 나이. 나무를 벌채할 수 있는 나이를 벌기령이라고 해요. 나무를. 무슨 말이냐? 자, 산지 전용을 받는데 그래서 헥타르당 뭐 150% 이상 나무가 빽빽하게 있다거나 이러면 또 산지 전용이 안 나요. 그래서 안 나는데 이 벌기령은 뭐냐? 즉 나이도 나이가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참나무가 50년, 뭐 소나무가 60년 이런 나이가 있는데 나무들도 나이가 먹으면 어떻게 돼요? 사람하고 똑같이 쓰러지잖아요. 그죠? 쓰러지게 되면 그 주위에 산림을 황폐시키고 여러 가지 피해가 많이 있어요. 뭐 태풍이 불어서 막 쓰러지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너무 고목이 돼가지고. 그래서 어느 정도 30에서 나무마다 다 나이를 정해놨는데 뭐 전부 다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고 30에서 60년 정도 된 나무들이 고목이 있으면 이거를 벌채해도 좋다. 즉 벌채할 수 있는 나이를 벌기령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산지에 산에 나무가 너무 빽빽하고 고목이 많을 때는 벌목을 할 수가 있어요. 벌목을 정상적으로 해가지고 나무를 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벌목한 후에는 뭐를 해야 돼요? 묘목을 심어야겠죠. 묘목. 5년 후에, 5년이 지난 후에 뭐를 한다? 산지전용을 받으면 돼요. 산지전용. 여러분 이런 사이트 들어봤어요? 다드림. 나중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산림청에서 하는 다드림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다드림. 자, 이 다드림에 들어가서 보면은 본인의 그 가지고 있는 임야라든지 아니면 뭐 경매 나온 물건 임야를 번지수를 치면은 다드림에서 말 그대로 다 드릴 정도로 많은 정보가 있어요. 경사가 몇 도다. 이 산의 경사가 몇 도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나무가 뭐뭐뭐뭐뭐가 있다. 연도까지 다 있어요. 또 황토는 암반이 얼만큼 있다. 흙은 토양의 성질까지 다 있고 여기에다가 무슨 작물을 심으면은 작물이 잘 된다는 까지 나왔습니다. 그래갖고 어떤 작물을 심었을 때 1년에 수확이 얼마 정도 되는 것까지 기가 막힌 정보가 다 들어가 있어요. 이거 하나만 딱 출력해갖고 보면은 제 산이 어떤지 다 알 수가 있어요. 위성으로 다 항공사진 찍어가지고 표면을 조사해갖고 과학적으로 조사해갖고 만들어가지고 그 일반인들이 쉽게 볼 수 있는 사이트를 만든 게 다드림이에요. 그래서 이거 메모해 놓으셨다가 끝나고 나서 다드림이나 사이트 한번 가보세요. 너무 좋아요.
일단은 도로가 있고 그 다음에 향도 좋고 이런 임야를 싸게 구입해가지고, 임야는 사실 1, 2억이면은 몇천 평을 충분히 구입할 수가 있어요. 경매에도. 그래가지고 한번 여러분들이 새로운 재테크에 도전해 보세요.